야야야, 천천히. 사티야, 오랜만에 비가 좀 촉촉이 와가지고, 느낌이 완전 다르다, 맞지? 막 건조해가지고 먼지 날리고 이러다가 촉촉하니까 기분 좋나? <laughs> 색다른 기분이지. 겨울에도 이렇게 비가 올 수 있단다. 온갖 냄새를 다 맡네. 이제 비가 오니까 안 올라오던 냄새도 확 올라오고 하니까. 야, 어디 가려고? 물에 빠지려고. 가자. 흔적은 남기고 가자. 가자. 날씨가 찹찹하게 촉촉하네. 냄새 좋아? 아이고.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일찍 일어나. 아, 좋다. 이 느낌. 이 느낌. 이 느낌 어떻게 표현해야 되노? 표현할 수가 없는데. 모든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느낌. 그냥, 상쾌한 기분.
따라라라라 따라라라. 사티야, 니도 똑같은 기분이 드나? 아주 상쾌한 기분. 니는 내보다 더 심하겠지. 한 내보다 10배는 좋을 것 같아. 사티 니는 산책 나오면 완전히 천국에 온 것 같지? 응? 내보다 훨씬 좋을 것 같아. 하루에 두 번 나오니까. 두 번, 세 번 나오니까. 네네네네. 그리고 오늘은 비가 와서 평소에 맡은 냄새하고는 조금 다르게 또 상큼한 냄새가 올라올 거잖아. 흙 냄새하고 온갖 냄새가 이 머리를 맡게 해주겠지. 불 안 갈 거야, 일로 와. 어디 가노? 온갖 냄새가 니를 유혹하나? 많이 맡아라. 니가 할 수 있는 거는 냄새 맡고 즐기는 거잖아. 다른 게 즐거운 게 없잖아. 일로 와. 아이, 또 다 버린다. 아이고, 아이고, 힘이 넘친다, 씨. 힘이 넘쳐. 아, 오늘도 기분이 상쾌해요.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어제 하루밖에 못 나갔잖아. 한 번밖에. 오늘 세 번 나가자. <laughs> 그만 뜯고 임마. 차 온다, 일로 와. 서, 서, 일로 와, 내려와. 한테 내려봐. 천천히. 아, 좋다. 오늘 여기까지. 가자, 차 절로 간다.